자, 테란이에요 테란 테란입니다 자 우리 팀 풀토저거 테란이에요 풀토저거 테란 어제 아그 영상 올라와 있는 거 토요일 날짜로 올라와 있는 거는 이제 그 금요일 날 토요일 새벽이죠 예 네. 새벽에 했던 거라서 어제 한 거라고 하긴 좀 애매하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좀 밖에 못 했었어요 상 이번에는 도박으로 하긴 좀 애매하네. 일단 바이오닉 가야 될것 같긴 한데. 메카 갈까요, 메카? 아, 상대 잘한다. 메카가 안 되겠다. 일단 초반에 바이오닉 물량으로 일단은 좀 물량 위주로 좀 밀고 가겠습니다. 물량이 줄었죠. 물량이 줄고. 그렇죠. 금요일에서 이제 12시, 금요일에서 12시 넘어가는 그 새벽 토요일에 네, 그때 한 거죠, 방송을. 토요일날 했다고 볼 수도 있죠 예 네, 맞아요 맞는 말씀입니다 일단 상대 투풀토네요 투풀토 상대 투풀 원적 투풀토 원적그에요 상대가 조심해야 될것 같아요 이번 판도 아 딜러 나와서 와요 어제 아버지랑 딱 아버지 생신 기념해갖고 이제 같이 밥 먹었고 이제 화장실 갔다 오면서딱 결제를 딱 하니까 아빠가 딱 좋아하더라고. 아빠가 나갈 때 이제 결제를 하니까 결제가 되어 있으니까 뭐 결제니 했 그래서 내가 결제했다고. 내가 살게 이러면서 내가 멋있게. 아버지 밥밖에 사드릴죠한 8만, 8만 3천원 나왔나? 아무튼 뭐, 생꽃살이었나? 아무튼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거 1kg 시켜갖고, 남았어요. 반 남, 반 정도 남았나? 그 소주, 소주 5병. 소주 5병 정도 먹었네요. 3명에서 소주 5병. 생각보다 좀 많이 먹었죠. 죄송한데, 딜러님 눈이 약간 레너드님이랑 비슷해요. 아, 저 프로필 사진. 아, 저거 지금 흔들릴 것 같은데, 저거. 불안하게. 아넌 어, 아니야 일로 와. 남매요? 딜러나 남매요? 남매는 아닌데. 저분, 저분, 저랑 클라스가 다른 분이에요. 저분은 이제 해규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다른 영상에 그 제자로 받아달라는 분 아시죠? 제자? 내 제자를. 나, 나의 제자? 내 제자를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나? 말이 안 되는데. 한 명이 있었다고요? 그런 사람이 있었나? 나, 자, 나, 저의 제자를 하고 싶다는 분한 번도 못 봤는데. 너무 못해서. 좀 하면은 뭐 제재를 하고 싶다고 하실 텐데 너무 못 하니까 이제 제자를 제재를 하고 싶다라는 말도 없어요. 웃기죠두번 고고 그는 누가 뭐 지키고 있어야지. 아이, 쉐 나와, 나와봐. 카토 알려달라는 분? 아, 예, 맞아요. 그건 제작 아니었는데. 카토 알려달라고 어, 기억 날거말거 같으면서 안 나는데. 그렇습니다. 기억력이 안 좋아요. 이렇게 상대가 못 나오게끔 센터를 제가 먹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상태 e a d you. SCP, SCP, s c 나 SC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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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조심 <목소리> <목소리> Rose in. Absolutely. Order's captain. Job three. Order for duty. Job finished. Job Destination. Finish. Job finished. Identify target. I'm ready ready to roll agency. out. Checked up and go. Order, oh, sir. Moving. Job finished. Ready to roll this out. 오. 아. 센센 우리 팀. 잠깐만 클났다 우리 팀. 우리 팀 물량이 없어. 우리 팀 물량이 없었다. 큰일 났다. 어. 그 개념 없는 유저 리 게임으로 홍구역 내주기 영상 댓글 달던 거아다 이따가 한번 볼게요. 예, 네, 이따 한번 보겠습니다. 저 일단 게임 끝나고 한번 거기 보도록 할게요 아 저그님 초보인가 봐 저군님 뭐좀 이거 안 되겠다 나가면 안 되겠다 이거 나가면 나가면 진다 이거 안 되겠어 작전 변경 작전 변경 작전 변경 나가면 진다 이거 나가면 진다. 나 진짜 우리 팀왜 이러냐? 어, 아, 내가 센을 잡고 있었으면은. 아, 여기 하템있었 네？와, 야, 나하템못봤 어？야, 이거 우리 팀믿 으면, 안되 겠다. 야, 우리 팀 뭐해? 아, 어, 미치겠네, 진짜. 아, 피해 너무 크다. 이 게임 어떻게 보냐고요? 열심히 해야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이거. 좀 빡시네요. 이거는 우리 팀 생각하면 안돼내 생각만 해야 된다 이거 진짜. 우리 팀 생각하는 순간 게임 끝난다 이거. 한명 나가서 이긴임 이겼지만은 피가 너무 컸죠. 아.